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어제 황사가 섞인 흙비가 내린 데 이어 오늘도 전국에 짙은 황사가 나타나면서 서울 등 일부 지역에는 미세먼지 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올봄에는 고비 사막 등 황사 발원지에 건조한 날씨가 이어져 우리나라에도 예년보다 황사가 자주 발생할 거라는 전망입니다. 정부가 전공의 처우 개선을 위한 법을 앞당겨 시행하는 등 당근책을 제시하며 전공의들의 복귀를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신임 회장을 중심으로 한 의사협회는 여당을 공격하는 총선 캠페인까지 펼칠 거라며 완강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초중고교생 가운데 고강도 신체 활동을 하는 학생은 늘고 우울감을 느끼는 학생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과체중이나 비만 학생 비율이 감소하고 흡연과 음주 학생도 줄어든 것으로 조사됐는데 코로나 경험 뒤 완전한 일상회복이 이루어진 효과로 분석됩니다. 유튜브나 SNS에서 사업을 홍보하기 위해 방송사들의 뉴스 영상을 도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출처를 표시해도 영리 목적인 경우에는 모두 불법이어서 적절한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9일 사이언스 투데이입니다. 어제 황사가 섞인 흙비가 내린 데 이어 오늘은 짙은 황사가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올봄에는 불청객 황사가 평년보다 자주 찾아올 거란 전망도 나왔습니다. 김민경 기자입니다.
전국을 촉촉하게 적신 봄비는 흙비였습니다. 비에 봄의 불청객 황사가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내몽골 고원에서 발원한 황사가 북서풍을 타고 우리나라로 유입되며 상공에서 비와 함께 내린 겁니다. 황사를 머금은 흙비는 오늘 오전까지 산발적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밤사이 미세먼지 농도가 크게 치솟겠고 오늘 일부 지역에는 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고비사막과 내몽골 고원에서 발원한 황사는 28일과 29일 비와 섞여 내리겠고 비가 그친 이후에도 30일까지 전국적으로 황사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흙비가 내린 건 3월 들어 벌써 세 번째. 황사가 공식 관측된 것도 한 번에 달합니다. 예년보다 황사가 자주 발생해 우리나라까지 날아온다는 얘기입니다.
고비사막과 내몽골 고원 등 황사 발원지의 기온이 평년보다 높고 강수량이 매우 적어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어서 대규모 황사가 발생하기 무척 좋은 조건입니다.
게다가 발원지 부근에 저기압이 자주 통과하면서 모래먼지를 끌어올리고 북서풍이 부는 기압 배치가 자주 만들어지면서 황사 공습이 잦아질 거라는 분석입니다.
봄철 전국의 평균 황사일수는 5.4일인데 이보다 더 많은 황사일수가 기록될 가능성이 큽니다. 황사로 인한 고농도 미세먼지가 나타나면 노약자와 호흡기 질환자는 외출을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만일 외출해야 한다면 KF80 이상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고 귀가하면 손발과 머리를 신속하게 씻어줘야 합니다. YTN 김민경입니다.
대규모 황사가 유입되며 중부 전 지역에 미세먼지 특보가 발령됐습니다. 현재 서울, 경기와 인천, 강원, 충남에는 미세먼지 경보가, 충북과 세종에는 미세먼지 주의보가 각각 내려졌습니다. 기상청은 그제 내몽골에서 발원한 황사가 저기압 뒤를 따라 우리나라에 유입되며 전국에 짙은 황사가 관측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황사는 오늘을 고비로 농도가 약화하겠지만 주말과 휴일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의대 교수 측과 여당의 만남으로 대화 움직임이 보이는 듯했던 의정 간 논의가 며칠째 답보 상태입니다. 정부는 전공의에 대한 행정처분을 유예하고 근무 시간 단축 등 당근책을 제시하고 있지만 의료계는 오히려 전선을 확대하는 분위기입니다. 김혜은 기자입니다.
의대 증원 2,000명 백지화를 놓고 힘겨루기가 계속되면서 대화를 위한 마중물은 보이지 않습니다. 당정이 전공의에 대한 유연한 처분을 논의하면서 면허 정지 처분은 유예됐지만 언제든 되살아날 가능성은 있습니다.
누구라도 위법한 행동을 했을 때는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지는 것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기본 원리입니다.
이런 가운데 의대 졸업 뒤 올해 인턴 과정을 밟으려던 젊은 의사의 임용 등록 시한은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다음 달 2일까지 등록을 하지 않으면 오는 9월이나 내년 3월에 수련해야 합니다. 정부는 전공의 처우 개선을 위한 당근책을 제시하며 복귀를 호소했습니다. 전공의 수련 시간을 주 80시간, 연속 근무는 36시간 범위 안에서 정하도록 한 법이 2년 뒤 시행되는데 5월부터 시범 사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번 달부터 소아과 전공의에게로 확대된 100만 원 수련 보조수당도 다른 필수 과목으로도 넓히기로 했습니다.
80시간의 노동시간이 아니라 이 80시간의 수련 시간이 적정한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같이 계속 논의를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사태가 장기화하면서 이런 대책으로 전공의들을 협상 테이블에 끌어내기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대한의사협회는 총선 캠페인으로 전선을 확대하는 모양새입니다. 의협을 새로 이끌게 된 임현택 회장 당선자는 이번 총선에서 여당 괴멸 수준의 타격을 줄 선거 캠페인을 진행할 거라며 의협 손으로 20석에서 30석의 당락이 결정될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주말 의협 비대위가 신임 회장을 중심으로 전열을 정비하고 본격적인 행동에 나설 경우 의정 간 대화의 장은 더욱 열리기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YTN 김혜은입니다.
정부는 전공의 이탈에 따른 비상진료체계가 한 달 넘게 길어지자 건강보험 재정 1,882억 원을 지난달에 이어 추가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제7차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를 열고 이런 내용 등을 논의 의결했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지원액은 경증 환자를 상급 종합병원에서 병의원으로 보내는 데 드는 회송료와 응급 또는 중증 입원 환자 진료 보상 강화 등에 쓰입니다. 복지부는 중증 응급 환자 진료 공백을 막고자 비상진료체계 건강보험 지원 방안을 세우고 지난달 20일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아동 치과 주치의 제2기 시범 사업을 통해 올해 7월부터 시범 사업으로 초등 1학년 아동과 영구치가 완성돼가는 시기인 초등 4학년 아동을 대상으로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보건복지부를 만난 자리에서 소비자 단체들은 전공의 집단 사직에 따른 의료 공백 상황에 대해 의료 신뢰가 무너졌고 타협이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보건복지부 조규홍 장관은 6개 소비자단체 대표와 만나 비상진료체계와 의료 이용에 대한 소비자 애로와 건의를 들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 남인숙 회장은 무엇보다 환자의 건강과 안전이 우선돼야 하는데도 현 사태에서 환자와 국민은 존중받지 못하고 있어 의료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부는 의료계와 적극적으로 대화해 조속한 해결 의지를 국민에게 보여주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의대 정원을 둘러싸고 의정 갈등이 계속되는 가운데 한덕수 국무총리가 오늘 5대 병원장들을 만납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29일 오후 정부 서울청사에서 5대 병원장 간담회를 열고 전공의와 의대 교수들의 집단행동 문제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한 총리는 이 자리에서 의료개혁 필요성을 강조하고 전공의 복귀를 위한 협조를 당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앞서 지난 24일 윤석열 대통령은 의료 현장을 이탈한 전공의들의 면허 정지 행정처분을 유연하게 처리하도록 당과 협의하라고 한 총리에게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의대 정원 문제로 빚어진 의정 갈등이 이어지면서 진료 차질 역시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공중보건의 차출이 이뤄진 농촌 지역에서는 더 큰 부담이 되고 있는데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농촌 마을과 맺은 진료 봉사 약속을 지킨 의료진들이 있었습니다. 홍성욱 기자입니다.
농촌 행정복지센터 회의실이 진료실로 변했습니다. 평소에도 아픈 곳이 참 많았던 어르신들, 의사가 왔다는 소식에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허리만 아파서? 다리 저리고 그런 건 없어요?
진료가 끝이 아닙니다. 기력 없는 어르신들에게는 영양주사를 놔드리고
우리 수액 맞다가 혹시 숨차거나 불편한 거 생기시면 바로 말씀하세요.
근육통에 시달리는 어르신들을 위해서는 물리치료사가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아버님 평상시에 자세가 좀 굽어 계셔요. 그래서 혼자 계실 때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치료를 마친 뒤 약도 챙기고 세심한 설명도 잊지 않습니다.
간 기능이 좀 안 좋다고 나오셔가지고 선생님이 간장약을 좀 주셨어요.
예. 또 술도 안 먹는데.
술도 안 먹는데. 근데 이제 과일이나 이런 거 많이 먹고 이래도 좀 그럴 수 있어요.
의료 서비스가 늘 부족한 농촌마을. 전공의 파업과 교수사직, 이에 따른 보건지소 공보의 차출 등이 이어지는 가운데 진료받기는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런 마을에 의료진이 직접 찾아오면서 주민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기분 좋게 지금 물리치료를 받고 이러고 나왔습니다. 하여간 의사 선생님들한테 고맙다는 말밖에 할 게 없어요.
농촌 진료봉사는 수년 전 맺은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지난 2019년 서울 아산병원이 강원도 홍천 지역 진료봉사를 하기로 했는데 코로나 사태로 기한 없이 연기됐다가 이번 의정 갈등 사태에도 잊지 않고 마을을 찾았습니다. 정형외과와 내과 전문의는 물론 간호사 등 의료진 17명이 이틀간 상주하며 어르신들을 살폈습니다.
인력 문제도 많이 있기는 했는데 이렇게 시골에 와가지고 어르신분들 봉사하는 마음으로 오게 되었고 와서 이렇게 도와드리고 하니까 너무 마음도 따뜻해지고 저희도 뜻깊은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출구를 찾지 못하는 의정 갈등 속 이뤄진 진료봉사. 어려운 시기에 수년 전 약속이 지켜지면서 주민 감동은 두 배가 됐습니다. YTN 홍서욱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종식된 뒤 초중고교생 건강지표가 전반적으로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육부와 질병관리청이 내놓은 2023년 학생 건강검사 표본 통계와 청소년 건강행태조사 결과를 보면 지난해 고강도 신체 활동을 하는 학생은 늘고 우울감을 느끼는 학생은 줄었습니다. 또 학생들의 평균 신장은 최근 2년 발달 정도와 유사했지만 과체중이나 비만 학생 비율은 29.6%로 전년 대비 0.9%포인트, 2년 전보다는 1.2%포인트 감소했습니다. 또 청소년 흡연과 음주 비율은 전반적으로 감소한 반면 주 3일 이상 고강도로 신체 활동을 하는 비율은 남녀 학생 각각 4.8%포인트, 3.3%포인트씩 늘었습니다. 우울감을 경험한 청소년은 남자 21.4%, 여자 30.9%로 전년 대비 2.8%포인트와 2.6%포인트씩 줄었고 특히 고등학생의 우울감 감소폭이 컸습니다. 앞으로 사교육 업계에서 영리 행위를 한 사람들은 수능 출제위원으로 활동할 수 없도록 상시 감시 체계가 구축됩니다. 또 6월 모의고사부터는 이의제기 대상에 사교육 유사성도 포함됩니다. 김연아 기자입니다.
재작년 치러진 수능 영어엔 이른바 일타 강사가 만든 문제와 똑같은 지문이 출제됐습니다. 뒤이은 사교육 카르텔 조사에선 교사와 학원 강사, 수능 출제위원들까지 문제 장사에 무더기 연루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교원, 학원 관계자 등 56명을 청탁금지법 위반, 업무 방해, 배임수 증재 등의 혐의로 경찰에 수사를 요청하였습니다.
교육부는 사교육 카르텔 근절을 위해 우선 수능 출제위원 선발 검증부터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강화된 검증을 통과한 출제진을 5배수 무작위 선발하고 출제 참여 시 소득 증빙 서류를 받아 사교육에서 돈을 받은 이력이 있는지 검증합니다. 평가원에는 출제위원 관리기관을 신설해 사교육 영리 행위 여부를 상시 점검합니다. 또 수능 직전까지 사교육 문제지와 사설 모의고사를 확보해 검토하고 수능 출제 점검위원회가 유사성 검증도 맡습니다. 문제 관련 이의 신청 대상에 사교육 연관성도 추가됐습니다. 출제위원회 사교육 영리 행위가 적발되거나 출제 문항과 사교육 문제 연관성이 높은 경우엔 수사 의뢰나 고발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수능 출제와 관련해서는 지난해 불수능 지적에도 킬러 문항 배제와 변별력 확보 기조를 이어간다고 밝혔습니다.
킬러 문항과 문항의 어떤 난이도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공교육 과정 내에서 출제한다 하더라도 문항은 변별을 위해서 이렇게 어렵게 난이도를 어렵게 구성할 수도 있고.
평가원은 특히 올해 의대 정원으로 실력 좋은 N수생이 역대급 증가할 것도 고려할 예정이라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변별력 높은 수능이 될 가능성이 커졌다는 분석입니다. YTN 김현아입니다.
최근 각종 유튜브와 SNS에서 방송사들의 뉴스 영상을 몰래 사용하는 모습 많이 보셨을 겁니다. 사업을 홍보하기 위한 계정을 운영하면서 도용한 뉴스로 조회수를 올리는 등 영리 목적이 있을 경우에는 모두 불법이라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권준수 기자입니다.
이달 초 국산 LPG 트럭의 리콜 사실을 전달하는 뉴스 영상입니다. YTN 뉴스를 틀어놓은 것 같지만 사실 이 영상을 올린 건 자동차를 판매하는 직원의 계정입니다. 조회수는 2만 5천 회가 넘는데 아무 편집 절차 없이 2분 40초간 영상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뉴스가 끝나자 자신의 명함을 올려놓고 영업 홍보 목적으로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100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도 본인 영상 속에서 YTN 뉴스를 편집 과정 없이 썼습니다. 20초 이상을 가져다 썼는데 지난해 말 사회적으로 파장이 컸던 공무원 일탈 관련 단독 뉴스도 도용했습니다.
뒤늦게 유튜브에 신고된 뒤에야 일부 영상을 삭제 조치했습니다. 다른 정치평론 유튜브 채널도 크게 다르지 않은데 종편 방송사가 찍은 정치인들의 행보를 재편집해 사용한 걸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기본적으로 영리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당연히 문제가 되고, 설사 비영리적이라고 하더라도 저작권법에 따른 단순한 이제 개인적인 사용이 아닌 이상은 모두 다 위법한 사용입니다.
인스타그램 같은 SNS에선 문제가 더 심각합니다. 다이어트 약과 본인이 쓴 책 등을 판매하기 위해 여러 계정이 뉴스 영상을 갖다 쓰는 방식입니다. 지상파 방송사의 개그 프로그램을 쓰는 계정도 쉽게 눈에 띄고 다른 종편 뉴스에서 출연자와 대담을 나누는 것도 그대로 사용하는데 조회수가 수백만 회까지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뉴스 화면은 주식 시세나 유명 인사의 부고 등 육하 원칙이 명백한 사실을 전달할 때만 간단히 사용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 외엔 저작권에 어긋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출처를 표시하더라도 소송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출처 표시를 했다고 해서 이용자의 이용 허락을 별도로 받지 않아도 된다 이런 건 아니고요. 이제 흔히들 단순한 사실 전달에 불과한 시사 보도는 그냥 그대로 쓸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고 저작물로 보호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저작권자의 권리를 보호하시는 그런 방향으로 가셔야 된다.
무엇보다 뉴스 등 방송사 영상을 마구잡이로 쓰는 배경에는 저작권 협회가 따로 없다는 점이 꼽힙니다. 음악 같은 경우 저작권 협회에서 주기적으로 검열하며 신고를 하는 등 수사를 맡기기도 합니다. 때문에 뉴스 저작권에 대한 인식 개선과 함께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YTN 권준수입니다.
경부고속도로에서 처음으로 지하화된 동탄 도심 구간이 어제 개통했습니다. 실제로 주행해보니 예전보다 차량 흐름이 빨라졌고 지하 도로 위는 축구장 12개 규모의 공원 공간이 생겨 도시의 분위기를 바꿔놓고 있습니다. 이승윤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부고속도로에서 처음으로 지하화된 동탄 도심 구간이 양방향으로 개통된 첫날. 하루 17만 대의 차량이 지나가는 전국에서 가장 붐비는 구간인데도 실제로 달려보니 차량 흐름은 시원해졌습니다. 운전자들이 안심하고 다닐 수 있게 제트팬과 재현 분무 설비, 피난 연결 통로 등 방제 시설이 곳곳에 배치됐습니다. 기흥 동탄 나들목에서 동탄 분기점까지 4.7km 구간을 직선화하고 동탄 도심 구간 1.2km를 지하화하는데 7년간 5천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경부고속도로가 곡선이 직선으로 되면서 통행도 원활하게 되고 그래서 요금이 인하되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 사업은 고속도로 중 처음으로 지하화를 통해 상부 공간을 국민에게 돌려주는 게 핵심.
지금 제가 서 있는 바로 이곳이 지하화된 경부고속도로 동탄 도심 구간의 상부입니다. 바로 이곳에 축구장 12개 면적의 친환경 공원과 동탄 1, 2 신도시를 연결하는 도로 6개가 건설될 예정입니다. 동서연결 도로는 올해 안에 완공되고 도심공원은 내후년 11월쯤 조성이 끝나 동탄 신도시의 분위기를 바꿔놓을 전망입니다. 지하 도로 위에 생긴 9만 제곱미터의 공간은 GTX, SRT, 동탄역과 바로 연결돼 동탄 시민들의 교통편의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덕분에 인근 부동산 시세도 최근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례를 참고해 오는 2027년까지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공사에도 착수한다는 계획입니다. YTN 이승윤입니다.
일본에서 붉은 누룩 성분이 들어간 건강보조식품을 섭취한 뒤 숨지거나 입원하는 환자가 늘면서 파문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또 문제의 원료 가운데 상당수가 어디까지 유통됐는지도 제대로 파악이 안 되면서 일본 정부와 지자체가 비상이 걸렸습니다. 도쿄에서 김세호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붉은 누룩 홍국 성분이 들어간 건강보조제입니다. 콜레스테롤을 낮춘다는 이 제품을 섭취해온 2명이 지난 26일 신장 질환 등으로 숨진 것이 처음 확인된 데 이어 2, 3년 전부터 해당 제품을 복용해온 것으로 알려진 또 다른 2명이 사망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입원 중인 환자도 벌써 100명을 넘어섰습니다. 문제 제품을 복용한 뒤 몸에 이상이 있다는 상담 요청도 3,600건을 넘겼습니다. 고바야시 제약사는 주주총회에서 피해 확대 방지와 원인 규명을 약속했지만 불안은 더욱 확산하고 있습니다.
薬だったら副作用とかもあるし、あれなんだけど、食品でこんなことが起こるって多分誰も思ってなかったと思うので。
で、みんな不安がってるしね、管理の問題だな、これは。
고바야시 제약 본사가 있는 오사카시는 관련 제품들에 대한 회수 명령을 내렸습니다. 일본 정부는 관련 정보를 국내뿐 아니라 국제사회에도 투명하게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政府のこうした取り組みや把握した情報について、WHO への情報提供や在外公館を通じた外国政府への情報提供を実施しておりまして。
하지만 피해를 일으킨 것으로 보이는 성분이 일부 포함된 홍국 원료 6.9톤이 유통된 곳을 완전히 파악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바야시 제약사가 만든 건강보조식품의 피해가 얼마만큼 확산할지 가늠할 수 없는 가운데 소비자들의 두려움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YTN 김세호입니다.
컨테이너선 충돌로 붕괴한 미국 볼티모어항의 대형 교량 철거 작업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미 당국은 교량 잔해 제거 등을 위해 크레인을 실은 대규모 바지선을 볼티모어항 쪽으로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철거 작업은 미 해군 인양부대가 주도하고 있으며 최대 1,000톤을 들어올릴 수 있는 대형 바지선 등이 투입됩니다. 인양부대는 물속에 있는 교량 부분을 제거하고 인양하는 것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메릴랜드주는 이와 별개로 철거와 재건 작업에 필요한 긴급 자금 6천억 달러를 연방정부에 요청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붕괴 잔해 제거와 교량 재건에는 약 2조 7천억 원이 들어갈 것으로 보인다고 연방정부 관계자 발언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교통안전당국은 메릴랜드주 볼티모어 다리 붕괴 사고 원인을 밝히는 조사가 최대 2년도 걸릴 수 있다고 밝혔다고 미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이 현지 시간 27일 보도했습니다. 사고 원인을 조사 중인 미 국가교통안전위원회 제니퍼 호멘디 위원장은 이날 조사관들이 싱가포르 선적의 화물선 달리의 선장과 1등 항해사, 수석기관사 등을 면담 조사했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호멘디 위원장은 이번 조사는 방대한 작업이라며 조사가 1, 2년 걸릴 수 있으며 안전 관련 권고사항은 그보다 일찍 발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황사로 인해 전국 공기질이 매우 나쁜 가운데 어제부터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황사 같은 미세먼지가 섞인 비는 두피 등 피부와 눈 건강을 해칠 수 있어 맞지 않는 게 좋은데요. 외출하실 때 마스크뿐 아니라 우산도 챙겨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